자, 5번 문제 가는데, 자, 동영상 듣는 친구들 여기 좀 잘못됐어요, 필기. 요 분모 0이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등호가 빠져야 됩니다. 알겠죠? 어색하다, 그지? 자, 5번 문제 볼게요. 자, 5번 문제에 대한 건 이제 유리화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 건데, 나온 김에 유리화, 실수화 이게 되어 있는데, 원래 이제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는 유리화나 실수화는 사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분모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지. 분모의 유리화, 분모의 실수화. 그죠? 그래서 유리화를 할 때는 분모 분자에 뭘 곱해주고? 실수화부터 할까? 실수화는 뭘 곱해주지? 예, 그거예요. <laughs> 주로 켤레복소수 곱해주는 거 아닌가?
네.
그지? 물론 그냥 i만 있을 때는 i만 곱해주면 되지만, 그죠? 복소수 형태로 있을 때는 켤레복소수를 양쪽에 곱해줘서 합차 공식을 주로 쓰게 되는. 이제 그렇게 쓰는 거라면 유리화는 뭘 곱해주겠어?
음,
켤레무리수를 곱하면 됩니다. 용어는 똑같아요. 아, 내가 마이크를 안 들고 수업하는데 누구도 얘기해주지 않는 거죠. 역시 여러분들은 의리가 있어요. 망쳐봐라 이거지. <laughs> 망쳐봐라. 다시 찍어라 병신. 뭐 이런 거. 좋아요. 우리 원래 그런 사이예요. 토요일날 두고 봅시다. <laughs> 자, 이 의리는 반드시 보답해줍니다. 알겠죠? 네, 왜냐면 굉장히 뒤끝이 있으니까. 뒤끝 있는 사람이잖아, 그지? 근데 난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이번에 시암이 한 대도 안 맞았잖아, 그지? 이제 그거 왜 그러냐면 정말 수업 태도가 좋았어요, 지난주에. 내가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 그래서 평상시에 잘하면 뭐 괜찮아요. 괜찮아요. 평상시에 주간 테스트도 잘하고 막 이랬는데 내가 어느 한 날 숙제를 안 해왔다고 막 분노의 게이지를 <laughs> 올려가지고 막 두들겨 패고 그러지 않는다고? 알겠지? 저렇게 나를 창애처럼 안 보고 그러면 내가 이렇게 안 보는 것 같지만 보고 지금 바로 혼내키지 않는다고. 기억해 두는 거죠. 그리고 마음속으로 바라는 거지. 이번 주 제발 숙제 해오지 마라. 이미 내 눈에 걸렸잖아? 이번 주 숙제 안 해왔으면 하는 거지. 그리고 때릴 때 조금은 더 세게, 혹은 조금은 더 많이, 혹은 조금은 더 아픈 부위로, <laughs> 뭐 이렇게 내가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잘하라고. 평상시에 내가 다 기억해 놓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아무 때나 쉬는 때도 없이 막 때리고 막 이러면은 수업이 진전이 없잖아. 오늘 만약에 태희가 졸았단 말이야. 상원이 졸았단 말이야. 그지? 근데 그런 내가 얘기했잖아. 조는 건 괜찮아. 조는 건 괜찮아. 자는 것만 안 되는 거지. 졸 수 있지, 사람인데. 상관없다고요. 근데 이제 수업에 집중을 안 한다거나 아예 딴짓을 한다거나 이러면 내가 기억해두고 있을 거니까. 오케이? 뒤끝 있는 남자예요. <laughs> 자, 어쨌든 켤레무리수를 곱하는데 절대 실수하지 말아야 되는 거.
A 플러스 루트 B가 있어. 이 녀석의 켤레 무리수는 뭐야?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루트 B죠? 근데 이게 교묘하게 시험 문제를 출제하는 사람이 이거를 우리가 헷갈리게 하려고 바꿔놓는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냅다 빨리 곱한다고 이렇게. <laughs> 이거를. 이런 실수를 유발하는 문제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학교 선생님이 시험 문제를 내다가 병신들 이렇게 하면 틀리겠지? 여김없이 틀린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켤레 무리수는 뭐의 부호가 반대? 무리수의 부호가 반대여야 돼. 그래서 이런 게 나오면은, 이런 게 시험 문제 나왔어. 그럼 우리 한번 딱 웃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거 딱 내면 <laughs> 유치하기는 이러면서 풀어줘야 된다고. 알겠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말리지 마시고. 그래서 켤레 무리수는 무리수의 부호가 반대인 거다. 실수 조심. 실수만 조심하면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자, 5번 문제부터 풀자. X가 루트 5 마이너스 2. 봐봐 벌써. 문제를 이거 출제한 새끼 벌써 함정을 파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 나야, 내가 냈잖아 이거 지금. <laughs> 그치? 치사한 놈이에요. 치사한 놈. 사실 이렇게 문제를 내서 틀리게 하는 건 사실 유리화를 아냐 모르냐가 아니잖아. 유리화를 아는데 실수하는 거잖아. 그치? 사실 이런 게 학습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칠까 하는 생각을 항상 하는데 선생님들이 워낙 문제를 그렇게 내니까. 큰 시험 있지, 큰 시험. 막 수능 시험이라든지 이런 시험에서는 이런 작은 걸로 함정을 파서 틀리게 하지 않아요, 잘. 그러니까 왜냐면 목적 자체가, 시험을 출제하는 목적 자체가 분명하기 때문에 이런 계산 실수를 목적으로 두지 않거든. 근데 학교 시험은 범위가 워낙 좁고 난이도를 출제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 어쨌든 변별력은 둬야 되고, 그래서 이런 함정을 많이 파는 거지. 자, 어쨌거나 문제에서 나한테 원하는 건 뭐냐면은 x제곱 더하기 3xy 더하기 y의 제곱을 물어봤다고? 일단 변형식을 한번 쓸까요? 얘하고 얘는 뭐니까? x 플러스 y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 xy니까 요거까지 하면 플러스 xy가 돼서 결국 합과 곱만 구하면 되는 거지. 됐죠? 곱하기는 뭐 곱은 금방 나올 것 같은데, 그지? 곱은 어떻게 돼? 이거 합차 공식이니까 앞에 거 5 마이너스 4분의 위에도 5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나요? 네, 1인가 1? 물론 뭐 이렇게 약분해도 되고, 그죠? 그래서 곱은 그냥 1인 걸 알았고, 이제 합만 하면 되잖아. 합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쨌든 유리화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그쵸? 그래서 요거 우리 바꾸자. 치사하게 이러지 말고 2 플러스 루트 5라고 놓고 밑에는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5라고 놓고, 자, 이쪽에 이쪽에 아예 통분을 할까? 유리화 하지 말고. 왜냐면 통분을 해도 이거 두 개 곱하면 어차피 실수 되니까. 유리수 되니까, 그지? 유리수 되니까. 이렇게 하면 얼마야? 곱하면? 이거 지금 더하기로 갑니다. 곱하면 곱했으면 얼마야? 5 마이너스 4 해서 1이 되니까 분모는 의미가 없네. 여기다 이걸 곱해 적을 거잖아. 그래서 루트 5 플러스 2의 제곱 되고요. 더하기고 얘 1로 곱하니까 루트 5 마이너스 2의 제곱 이렇게 바로 해도 되겠다. 그쵸? 이건 얼마야? 5 플러스 4 루트 5 플러스 4가 되고 이쪽은 5 마이너스 4 루트 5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요. 이건 없어질 테니까 얼마야? 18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네요. 됐지? 굉장히 숫자가 크게 나와서 계산을 따로 하진 않겠습니다. 자, 심장이 두근거리니까요. <laughs> 자, 6번. x가 루트 2일 때 다음을 한번 구해보라 그랬어. 그치? 맞죠?
네.
여러분들이 요거 연습하는 셈 치고 6번에 2번 문제를 한번 해봐. 지금. 선생님 1번 문제 쓸 동안 6번에 2번을 해보세요. 시작. <clears throat> 이건 뭐 너무 쉽네? <laughs> 그치? 계산할 필요가 없네요. 정답은 네, 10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자, 문제 갑니다. 6-1번. 요건 유리화를 해줘야 될 것 같지, 그지? 맞죠? 자, 요거는 뭘 곱하면 돼? 그냥 가운데 부호만 바꿔서 곱해줘도 될 것 같아요. 합차 공식 이용할 거니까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이렇게 되면 분자는 제곱이 되면 되겠지. 그럼 앞에 거 제곱하면 얼마? x 플러스 1, 뒤에 거 제곱하면 x 마이너스 1이니까 x 플러스 1에서 x 마이너스 1을 빼주면 없어져서 뭐만 남아? 이쪽엔 2만 남겠다, 그지? 자, 그리고 위에는요, 이거 제곱이니까 앞에 거 제곱하면 x 플러스 1이 되고, 그 다음 <clears throat> 2ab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2배 루트 얘네 둘을 곱하면 앞에 거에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에 제곱 이렇게 오는 거지. 그죠? 그리고 뒤에 거 제곱하니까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렇게 오겠네. 괜찮지? 그럼 요거는 일단 없어졌고요. 정리를 다시 하면 2분의 X, x 있으니까 2x 마이너스 2배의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다. 그럼 2는 어차피 어떻게? 약분돼서 없죠. 그럼 x가 지금 뭐니까? 집어넣으면 돼요. 이제 루트 2고 마이너스 요게 뭐야? 2 빼기 1은 1이니까 루트 씌워봤자 1 해서 이렇게 답을 구하면 되겠죠. 어렵지 않지? 네, 그래서 유리화 계산 정도야 잘 할 거라고 믿습니다. 자, 우리 다음 포인트 이중근호로 갈게요.